오십 대 이후 우리의 몸은 예고 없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예전 같으면 며칠 쉬면 사라졌던 피로가 일상이 되고 눈가 주름이 깊어지며 자고 일어나면 허리와 무릎이 욱신거립니다. 단순한 노화라고 치부하기에는 삶의 질이 너무 빠르게 떨어지는 걸 느끼는 순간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이게 다 나이 탓일까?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은 따로 있습니다. 이 나이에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단순히 숫자만 늘어가는 삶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돌보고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매우 간단하지만 실천하면 십 년을 젊게 살 수 있는 방법, 바로 걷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걷기, 너무 평범하고 익숙해서 그 중요성을 종종 놓치게 되지만 이 평범함 속에 숨겨진 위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의 삶에서 걷기는 단순한 운동을 넘어 몸과 마음을 되살리는 회복의 루틴이 됩니다. 왜 하필 걷기일까요? 걷기는 유일하게 몸 전체를 동시에 쓰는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하체의 근육은 물론이고 몸통의 균형, 심장의 펌프 기능, 폐의 산소 흡수 능력, 뇌의 움직임까지 동시에 작동시킵니다. 즉, 걷기 하나만으로 전신순환과 신경계 통합작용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첫째, 걷기는 혈관을 젊게 만듭니다. 심장과 혈관은 나이가 들수록 탄력을 잃고 좁아집니다. 걷기는 다리 근육을 통해 혈액을 위로 밀어 올려 심장 부담을 줄이고 말초 순환을 활발하게 합니다. 미국 심장협회는 하루 삼십 분 이상의 걷기를 꾸준히 하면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의 위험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에서 매일 육천 보 이상 걷는 사람들의 심혈관 질환 사망률은 걷지 않는 사람보다 사십일 퍼센트 낮습니다. 둘째, 걷기는 뇌 건강을 강화합니다. 걷는 행위는 단순한 근육 활동이 아닙니다. 시각, 균형, 방향 감각을 총동원하는 복합 작업입니다. 이 과정에서 뇌 속에 비디엔에프라는 물질이 분비되는데 이건 뇌세포를 재생하고 연결을 강화하는 성장인자입니다. 기억력과 집중력이 눈에 띄게 좋아지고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큽니다. 하버드 의대는 일주일에 삼 시간 이상 걷는 중년 여성의 치매 발병률이 삼십사 퍼센트 낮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셋째, 걷기는 정신 건강에 놀라운 효과를 줍니다. 걷기만큼 우울감과 불안을 이겨내는 데 즉각적인 도움이 되는 운동은 거의 없습니다. 걷는 동안 뇌에서는 세로토닌, 도파민, 엔도르핀 같은 기분 좋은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짧게는 십 분, 길게는 삼십 분만 걸어도 마음이 안정되고 의욕이 되살아납니다. 실제로 영국 엔에이치에스에서는 경증 우울증 환자들에게 약물 치료 대신 걷기 프로그램을 처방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넷째, 걷기는 관절을 보호하고 살을 뺍니다. 많은 중년들이 무릎이 아파서 못 걷는다고 말하지만 정작 무릎이 약해지는 가장 큰 원인은 걷지 않음입니다. 걷기를 통해 무릎 주위 근육이 강화되면 관절의 부담이 줄고 통증도 완화됩니다. 동시에 걷기는 중년 이후 늘어나는 내장 지방을 줄이는 데 가장 좋은 운동입니다. 특히 빠르게 걷는 파워워킹은 삼십 분만 해도 최대 이백오십 킬로칼로리를 소모시켜 복부 비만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걷는 것이 효과적일까요? 다음은 전문가들이 제안하는 중년 걷기 루틴 오 단계입니다. 하루 삼십 분, 주 오 일 이상 걷기, 일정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면 습관화가 쉬워집니다. 팔을 흔들며 걷기, 상체와 하체의 리듬을 일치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걷기 전후 스트레칭 필수. 부상을 막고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적당히 빠른 속도, 가볍게 숨찰 정도가 적당합니다. 앱이나 스마트워치로 걸음수 추적, 동기부여와 성취감에 도움이 됩니다. 걷기의 효과는 의학 논문으로도 끊임없이 입증되고 있지만 가장 강력한 설득은 현실에서 걷기를 통해 인생을 바꾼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전북의 한 오십팔 세 여성은 갱년기 우울증과 복부 비만으로 고생하다가 하루 사십 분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십 분만 걸어도 숨이 찼고 무릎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면서 몸이 가벼워지고 어느 순간 웃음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삼 개월 뒤 체중은 오 킬로그램 줄고 당뇨약 복용량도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걷는다고 인생이 바뀔 줄 몰랐어요. 그런데 바뀌더라고요. 몸도 마음도. 또 다른 예로 육십이 세 남성은 은퇴 후 무기력함에 빠져 있었습니다. 자식들과도 대화가 줄고 텔레비전과 소파에 갇힌 삶을 살던 그가 걷기를 결심한 건 우연히 마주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였습니다. 하루 이십 분 공원 걷기에서 시작해 지금은 지역 마라톤 동호회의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 나이에 새 친구가 생기고 내 건강을 스스로 챙긴다는 게 이렇게 뿌듯한 줄 몰랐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걷기를 가볍게 여기거나 효과가 없을 것이라고 단정짓습니다. 특히 무릎이 약해서, 비만이라서, 시간이 없어서 등의 이유로 시작조차 하지 못합니다. 걷기는 특별한 체력이 없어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 언제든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유일한 자기주도 건강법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약을 줄이고 싶다면 걷기를 시작하라. 하버드 의대, 서울아산병원, 일본 국립노화연구소 등 다수의 기관이 걷기에 대한 다양한 임상 데이터를 통해 치매, 심혈관 질환, 우울증, 대사증후군 예방에 긍정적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고령층일수록 걷기를 통해 건강 수명을 확장할 수 있다는 것이 공통된 결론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지금 당장 걷기를 시작하세요. 비싼 운동기구도 필요 없습니다. 전문 트레이너도 필요 없습니다. 필요한 건 매일 삼십 분 걷겠다는 결심 하나입니다. 걸음 하나하나가 내 몸을 바꾸고 내 마음을 회복시키고 내 인생을 다시 쓰는 시작이 됩니다. 어쩌면 지금 걷기 시작하는 당신은 십 년 뒤 같은 나이의 사람보다 훨씬 젊고 건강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운동화 끈을 조이고 나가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오늘도 젊어지고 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매일의 걸음이 여러분의 젊음을 지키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